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거이자 네이버 인플루언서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브록 레스너, 새터데이 나잇 메인 이벤트, 로건 폴, AJ 스타일스, 티파니 스트래턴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더블유더블유이는 브록 레스너 복귀에 대한 추측을 부추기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월 십사일 raw에서 브록 레스너에 대한 두 가지 언급이 있었습니다. 먼저 raw backstage에서 세스 롤린스는 애덤 피어스에게 브론슨 리드와 경기를 하지 말라는 조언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세스 롤린스는 이전에 짐승을 박살내고 정상에 오른 적이 있었다고 상기시켰습니다. 또한 링 세그먼트에서 코디 로즈는 군터에게 내가 회사 역사상 가장 강력한 챔피언을 물리쳤다는 걸 잊지 마라. 나는 이미 무서운 짐승을 끝장낸 경험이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브록 레스너라고 언급하진 않았지만 분명히 그 짐승은 브록 레스너로 추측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레슬링 옵저버 라디오에 따르면 십이월 십사일 뉴욕 롱아일랜드 나소 콜로세움에서 열리는 WWE 새터데이 나잇 메인 이벤트가 프리미엄 라이브 메인 이벤트급으로 개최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메인 이벤트 경기는 케빈 오웬스 대 랜디 오턴 경기가 유력하다고 합니다. 로건 폴은 최근 자신의 임펄스 팟캐스트에서 다시 더블유더블유이로 복귀하면 제이콥 파투와 경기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와 경기가 성사되면 우리는 미쳐버릴 것이며 상당히 재미있는 그림이 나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강렬하고 잊을 수 없는 경기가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로건 폴은 내년에 WWE 일정을 더 많이 소화할 계획이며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에 제이콥 파투와 맞붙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AJ 스타일스는 몇 주 전 스맥다운에서 카멜로 헤이즈와 경기 도중 부상을 당했습니다. 이는 각본으로 알려졌지만 얼마 후 진짜 부상을 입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논란이 있는 가운데 AJ 스타일스가 직접 트위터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리스프랑 골절이라고 합니다. 찾아보세요. 정말 짜증납니다. 부츠를 벗었을 때 발에서 뼈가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요. 사람들이 말했듯이 나는 요리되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리스프랑은 발가락 위쪽에 있는 발등 부위의 족부 관절을 말합니다.
부디 빠른 회복을 기원합니다. 최근 유럽 투어에서 티파니 스트래턴은 나오미와 경기에서 패했습니다. 경기 이후 그녀는 링에서 퇴장하고 있는 도중에 한 팬이 티파니 스트래턴에게 결혼을 해달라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티파니 스트래턴은 청혼을 요청한 팬의 피켓을 단칼에 찢어버리며 이미 남자친구가 있다고 말하면서 거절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I have a boyfriend!
다음 소식입니다. 얼마 전 크리스 밴 블리엣은 인스타그램에서 엄청난 팔로워를 보유한 슈퍼스타들의 순위를 공개했습니다. 일 위는 삼억 구천오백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더락입니다. 이 위는 로건 폴이며 로건 폴은 이천칠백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 위는 존시나입니다. 존시나는 이천팔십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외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결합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지만 더블유더블유이가 이러한 장면을 백스테이지에서 여러 번 연출한 것을 보면 분명 두 형제 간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으며 나중에 더 우소즈로 뭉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아니면 적어도 서바이버 시리즈에서 잠시나마 재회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레이슨 월러는 최근 와이드 월드 오브 스포츠와 인터뷰에서 존 시나가 은퇴하기 전에 반드시 그와 경기를 치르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할 것이며 내년 존 시나의 은퇴 투어 때 자신이 그와 경쟁할 자격이 충분히 있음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제본 에반스는 지난 시월 팔일 엔엑스티에서 랜디 오턴의 알케오를 제대로 맞지 못했다며 많은 팬들로부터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부커티는 너무 심한 증오를 퍼붓는 사람들을 향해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처럼 마무리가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선수가 실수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제본 에반스를 싫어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 젊은이만큼 재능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이 젊은이가 할 수 있는 일을 매일 밤마다 밖에 나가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집에서 소파에 앉아 감자칩 한 봉지, 도넛 몇 개, 우유 한 갤런을 먹이면서 트위터로 악플이나 쓰는 건 아주 쉬운 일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릴리안 가르시아가 브랜디 로즈와 함께 찍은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했습니다. 그리고 향후 브랜디 로즈와 함께 더블유더블유이에 출연할 계획을 암시했습니다. 또한 릴리안 가르시아는 수년 동안 모든 여성 아나운서를 지원해준 WWE 유니버스에게 큰 감사를 표했으며 더블유더블유이에서 좋은 추억이 많았다고 회상하기도 했습니다. 맷 카도나는 최근 데니스 살세도와 인터뷰에서 지난 이천이십 년 더블유더블유이로부터 방출당한 이후 솔직히 단 한 번도 더블유더블유이나 에이이더블유로부터 계약을 제안받은 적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자신을 개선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며 재미있게 놀고 돈을 많이 벌고 싶고 전화가 오면 항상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벅스가 이천십오 년 일월 오일 도쿄돔에서 예정된 레슬 킹덤 십구 바로 다음 날인 뉴 재팬 레슬 다이너스티에 출연이 확정되었습니다. 또한 케니 오메가는 레슬 다이너스티에 참여할 가능성을 암시하며 의학적으로 허가를 받았다면 영벅스와 붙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전 알오에이치 씨오오 조 코프가 칠십삼 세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코프의 사망 소식은 화요일에 엠엘더블유에 의해 발표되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